안녕하세요, 이영미입니다. 오늘은 텍사스 글로브 라이프 필드에 와 있습니다. 오늘 텍사스 레인저스랑 또 밀워키 브루어스랑 시범 경기가 있는데요. 밀워키 브루어스랑 시범 경기가 두 차례 있죠. 오늘 첫 번째 경기에 양현종 선수가 아마 세 번째 투수로 등판할 예정입니다. 제 뒤에는 혹시 보이세요? <laughs> 린드블럼, 린드블럼 선수가 있고요. 아, 예, 아까 인사도 했고, 네. 되게 반가웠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활약했던 두 명의 에이스가 글로브 라이프 필드에서 만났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어, 린드블럼도 양현종 선수 오늘 여기 와 있는 거 알고 있고요. 아마 처음에 만나서 인사를 했을 것 같은데 제가 조금 늦게 도착해서 그거는 못 찍었어요. 오늘 양현종 선수 시범 경기에서 마지막 등판인데 아직도 이제 올 시즌을 어디에서 시작할지 결정이 안 됐습니다. 오늘 경기 전에 아, 크리스 우드워드 감독이 화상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이제 한, 한 자리가 남았는데 지금 한 자리 남은 거에서 야수가 더 가능성이 있다라고 현지 매체에서는 그렇게 보도가 됐는데 오늘 크리스 우드워드 감독은 투수 쪽에 좀 더 비중이 기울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양현종 선수한테도 어, 좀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뭐 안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아, 루그네드 오도어 선수가 이번 올 시즌 텍사스 레인저스랑 계속 함께 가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아, 존 데니얼스 사장이 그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로스터 자리에 좀 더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양현종 선수가 경기 결과에 대해서는 크리스 우드워드 감독의 말에 의하면 별 큰 영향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잘 던지면 좋겠죠. 양현종 선수 굉장히 살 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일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좀 파이팅 해줬으면 좋겠고요. 오늘 되게 바빴습니다. 이게 선수들 팀 훈련하는데 뭐 공도 주우러 다니고 공도 주워서 또 갖다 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뭐 여기에서는 지금은 루키니까요. 양현종 선수가 정말 즐기는 기분으로 야구가 정말 재밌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만간 뭐 오늘 내일 정도에 아마 그의 입지가 발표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희망을 갖고 양현종 선수한테 좋은 소식이 기-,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진 찍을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볼 수 있게끔 린드블럼이 기념사진도 찍고 양현종 선수. 조시 헤이더, 크리스티안 옐리치 선수.
Remind you that during his visit to the Globe Life Field, hand sanitizing and washing stations. Next Wednesday for the Rangers game with the Blue Jays. Rangers and Blue Jays see a Rangers welcome home match. Compliments of concession stands and retail locations. Washing stations are
안녕하세요, 이영미입니다. 아, 아쉽네요. <laughs> 네, 양현종 선수가 어, 시범경기 마지막 등판을 가졌는데 오늘 가장 네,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 메이저리그 구장이고 또 환경이 또 바뀌다 보니까 양현종 선수도 좀 낯설었을 것 같고 당황하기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양현종 선수답지 않은 모습을 봐, 봐서 취재하는 제, 저도 어, 되게 좀 어, 이거 뭐지? <laughs> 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살얼음판이다 라는 단어를 제가 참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정말 어려웠어요. 자신이 이제 뭐 프로 처음에 데뷔했을 때를 빼놓고는 이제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고 할 정도로 좋은 환경에서도 그러니까 리그가 바뀐다면은 굉장히 어려울 텐데 매번 테스트를 받는 그런 입장이라면 양현종 선수 정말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과 또 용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이제 개막 엔트리 딱 한 자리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도 크리스 우드워드 감독은 누구인지를 발표하지 않아요. 내일 이제 시범경기가 마지막 끝나는데 내일 끝나고는 발표를 할까요? <laughs> 아, 정말 저도 <laughs> 답답합니다. 빨리 결정이 났으면 좋겠어요. 이게 피 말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지켜보는 저희도 그런데 정말 선수 자신은 어떻겠습니까? 아, 근데 이것, 이조차도 즐기고 이조차도 또 언젠가도 추억으로 굉장히 큰 추, 어, 좋은 추억으로 남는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 밀워키 브루어스의 그 조쉬 린드블럼 선수를 만나, 아, 봤거든요. 만난 건 아니고 봤는데 참 느낌이 좀 묘했습니다. 두산 베어스 에이스였고 또 한 사람은 기아 타이거즈 에이스, 그 두 선수가 같은 리그에 같은 야구장에 있는 거예요. 어, 조시 린드블럼은 불펜으로 올 시즌을 시작하였지만 양현종 선수는 아직 이렇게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두 선수의 운명이 또 앞으로 어떤 변화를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양현종 선수의 이 모습을 전하면서 음성으로 예, 경기 내용을 다시 한번 예, 또 리포팅하겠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오늘 영 대 이로 뒤진 육 회에 세 번째 투수로 등판했는데요. 첫 타자가 밀워키의 강타자인 크리스티안 옐리치였습니다. 그동안 양현종 선수의 장점 하나가 볼넷이 없는 부분이었는데 오늘은 옐리치 선수부터 볼넷으로 출루를 허용했습니다. 이후 아비세일 가르시아, 재키 브래들리 주니어를 외야 뜬공 처리하며 순항했지만 이 사 후에 또다시 흔들렸습니다. 로렌즈 케인, 오마르 나바에스에게 연달아 풀카운트 끝에 볼넷을 허용하면서 이 사 만루가 되고 말았습니다. 연속 볼넷이 나오자 덕 매티스 투수코치가 잠시 마운드에 올라와서 흐름을 끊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효과는 없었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올랜도 아르시아에게 우중간을 가르는 이 타점 인정 이 루타를 맞고 위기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크리스 우드워드 감독이 올라오면서 양현종 선수는 다음 투수에게 마운드를 물려주고 내려갔습니다. 오늘 경기를 끝으로 양현종 선수는 시범 경기 다섯 경기에서 십 이닝 십이 피안타 삼 볼넷 십 탈삼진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영을 기록했습니다. 더그아웃으로 향한 양현종 선수가 벤치에 앉아서 고개를 숙이며 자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양현종 선수한테 글로브 라이프 필드는 어, 생애 첫 메이저리그 마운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구보다 더 간절했고 더 잘하고 싶었을 텐데 최종 모의고사에서 가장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인 부분은 쉽게 잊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양현종 선수가 빅리그에서 뛰게 될지 아니면 마이너리그로 내려갈지에 대해서는 내일 경기 전후로 아마 공식 발표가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그만 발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텍사스 글로브 라이프 필드에서 이영미였습니다.
Yeah, I think, you know, we're used to we're used to this guy pounding the strike zone, so it was a little odd to see him, you know, fall behind some hitters and, you know, the three two counts, you know, kind of some sliders, ball out of hand. But, you know, listen, I mean, this guy's competing out there, and, you know, admittedly, he said he was a little bit nervous, you know, especially with the crowd. Um, that's normal. I think that that stuff, uh, you know, I've talked to a lot of our guys. We haven't played in front of fans in a while, and we have a lot of young players. So those are gonna be things that we're gonna have to deal with. Um, I think this year, especially the first couple times out, some of our younger players are gonna need a little bit, or guys that haven't been in this situation are gonna need a little bit of help and guidance, um, through those. But, you know, I thought he did fine. You know, obviously it's something that he doesn't normally do is walk guys. Uh, so I expect him to obviously be better if he goes out there again.